컵쌓기 유튜버 김태영입니다. 고맙습니다. 빨간색 버튼 반대쪽에 리셋 버튼 와서 내리고 양쪽으로 내리면
자,
자, 그렇게 해서 그 6명이 이제 자기 팀을 또 6명씩 뽑을 거니까.
시작!
잘 들어봐라. 지금 이렇게
팀 주장이에요. 희수 팀에 들어가고 싶다. 손. 유선이 줄. 준비, 시작!
일단 기다려. 들어가기 전에. 자, 1등 팀. 이렇게
자기 앞에 그냥 컵 하나.
머리, 어깨, 박수 두 번, 세 번, 컵! 자, 남으면 자기 팀 상품이다 이거. 머리, 어깨, 박수 두 번, 세 번, 커피.
잡은 사람 탈락. 땡기세요. 다 빠지고 잡은 사람.
자, 머리, 어깨, 박수 두 번, 세 번, 컵! 야, 이게 빨라, 이게 빨라, 이게 빨라. 오케이, 자, 두 번, 세 번, 커피. 탈락. 머리, 어깨, 박수 두 번, 세 번, 코, 탈락.
세 개,
어깨, 박수 세 번, 코. 자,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여기서 이제 책상 조금씩 땡기고 이제 마무리해라.
자, 책상 땡기고 책상 원위.